치사하다, 치사해. 우리가 치사하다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여기에서 치사는 또 어떠한 뜻을 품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한자의 깨알재미에서는요. 우리가 종종 쓰는 표현이죠. 너무 안 입고 올 때, 아우, 치사해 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과연 이 치사라는 말 속에는 어떤 한자 뜻이 담겨져 있을까요? 그리고 이 치사라는 말에는요, 한글은 같지만 한자가 달라서 또 다양한 뜻들이 있는데요. 어떠한 뜻을 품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퀴즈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이죠. 이 치사하다, 치사해. 이 치사는요, 상대가 너무 째째하게 굴어서 안 입곱다고 생각이 될 때 우리는 아우, 치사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여기에서 치사, 어떤 한자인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4개의 보기를 드려볼 텐데요. 어떠한 뜻이 담겨 있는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를 치자에 죽을 사가 들어가고요. 두 번째는요, 말씀 사자가 들어가는 치사입니다. 세 번째 치사는요, 감사할 사자가 들어가고요. 네 번째 치사는요, 부끄러울 치자에 일사자가 들어가는데요. 과연 치사해, 정말 안 입곱다고 생각할 때 이 치사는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정답은요, 4번. 이 부끄러울 치자에 일사자가 되겠습니다. 이렇듯 치사라는 말 속에는요, 이렇게 부끄러울 치와 일사가 결합이 돼서요, 참 부끄러운 행동을 할 때 우리는 아우, 치사하다 이렇게 떠올리나 봅니다. 사전적인 의미를 살펴보면요, 상대가 째째하게 굴어서 참 그 모습이 안 입고 올 때, 아니면 좀 못마땅하거나 눈에 거슬릴 때 우리는 참 치사하다고 하고요. 그 사람의 행동이나 말 따위가 내가 듣기에 너무나 부끄러울 때, 남 부끄러울 때 우리가 치사하다, 치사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부끄러울 치도 쓰지만요, 치사하면요, 이렇게 어리석을 치자를 쓴 치사도 있습니다. 이 부끄러울 치와 어리석을 치의 의미가 좀 비슷할 것 같은데요. 우리가 치사하다고 할 때는요, 금전적으로도 상대가 참 인색할 때도 아우, 정말 참 치사스럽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를 아마 다 경험으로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이 부끄러울 치자를 보면요, 마음심자에 귀 이자가 들어가잖아요. 내가 부끄러운 일을 할 때 귀가 먼저 제일 반응하는 걸 볼 수 있죠. 귀가 빨개지는데요. 그런 모습에서 이 부끄러울 치자가 만들어졌네요. 이렇게 치사 두 글자만 놓고 보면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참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치사라는 말 속에는요, 이렇게 음운 같으나 다른 뜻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거를 동음, 이의어, 그러니까 음은 같지만 의미가 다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과연 어떠한 뜻들이 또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또 다른 치사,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이 치사는요, 우리가 코로나 시국에 참 많이 들었던 단어인 것 같습니다. 이를 치자에 죽을 사로요. 아, 죽음에 이르다, 죽음에 다다르다, 이러한 의미가 바로 이 치사가 되겠습니다. 치사는요, 정말 단어 속에서도 많이 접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코로나 시국에 많이 들었죠. 이 치사율, 치명률이라고도 하는데요. 어떠한 병으로 죽는 환자의 비율을 치사율이라고 하고요. 고문치사는 그야말로 지나치게 심한 고문으로 인해서 죽게 될 때 그걸 고문치사라고 하죠. 이런 일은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과실치사도요. 누군가의 과실이나 실수 그런 행위로 사람이 죽음에 이르게 될 때 과실치사라고 하는데요. 이 치사라는 단어는 가능한 한 듣고 싶지도 보고 싶지도 않은 그런 단어이기도 하네요. 이번에도 치사라는 단어인데요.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어떠한 의미일까요? 이를 치자는 같은데요. 사자가요. 말씀 사자입니다. 어떠한 말에 이르다 뭐 이런 뜻이 되는데요. 이 치사는요. 다른 사람을 칭찬하거나 칭찬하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얼마나 좋은 뜻인가요? 그런데요, 우리가요, 이 치사를요, 공치사로 많이 쓰죠. 공치사에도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 공치사는요, 업적 공자가 들어가서요, 우리가 종종 쓰는 말인데요. 남을 위해서 수고한 것을 참 자신이 잘했다고 생색내면서 스스로 자랑할 때 우리가 참 공치사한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결국에는 그 일이 자기 때문에 성사되었다고 공치사를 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빈축을 샀다 뭐 이러한 <laughs> 예를 들 수가 있는데요. 그런 공치사 할 때 이제 이 치사를 쓰고요. 또 다른 공치사가 있는데요. 이 빌공자가 들어갑니다. 비어있는 칭찬이 될까요? 빈말로 칭찬할 때 우리가 이 빌공자가 들어간 공치사라고 하는데요. 아마 이런 사람의 그 코를 잘 보시면 코가 좀 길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치사는요, 성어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배치사라는 성어인데요. 백배치사, 치사가 보이시나요? 이를 치자에 사례하다, 감사할 사자가 들어가서요. 여기에서 치사는 고맙고 감사하다라는 뜻을 표시한다, 감사에 이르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고로 백배치사는요, 거듭 절을 하면서 고맙다라는 뜻을 나타낸다, 이러한 의미인데요. 이 치사도 참 좋죠. 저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정말 백배치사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한자의 깨알재미 어떠셨나요? 치사의 이 말부터 시작을 해서 백배치사까지 나눠봤는데요. 오늘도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시길 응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립니다.